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그리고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으로 맥추절을 지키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음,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음, 이천이십오 년 또 지금까지 그리고 매추 감사주일을 준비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이 대야미 교회에서 이렇게 함께 어, 주님과 또 여러분과 함께 목회하는 것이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음, 오늘 여러분 우리 대야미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이 저에게는 행복한 일이고 감사한 일입니다. 많은 성도는 아니어도 요한계시록 삼 장에 나오는 우리 빌라델비아 교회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주님의 말씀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이곳에 있다라는 것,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묵묵히 섬기는 성도님들이 있으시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하고 복된 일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이곳에 여러분들도 음, 한 주 동안 또 주님의 은혜 안에 살아오시다가 오늘 이곳에 오니까 교회가 어떻습니까? 잘 정돈된 예배당, 그리고 오늘 이 매추 감사 주일을 위해서 이렇게 어, 준비된 아주 어, 이렇게 심플하게 참 이렇게 어, 참 이렇게 아담하게 좀 너무나 이쁘게 이렇게 제단을 꾸며놓은 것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어떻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아까 사진 찍어보니까 특히 살구가 되게 열매가 커 보이긴 한데 처음에는 우리 권사님이 살구 세 개 열렸다고 그러지 않았나요? 세 개 열려서 세 개 열렸다고 그러길래 제가 어제 딱 보니까 작은 거 하나를 발견해서 내심 와, 내일 권사님한테 네 개 열렸다 말씀드려야지 했는데 오늘 어라? 살구 열매가 다섯 개가 <laughs> 있는 거. 아, 뭐 하루하루 이게 열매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눈을 씻고 잘 이렇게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살구나무가 이 열매가 이렇게 깨끗하게 따지는 게 기적인데 어떻게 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높은데 이렇게 열매가 맺혀 있었는데 오늘 이 맥추절 어, 첫 열매, 이 살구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겠다는 마음으로 아마 쉽지 않은, 그리고 열매 최대한 그 다치지 않게 그 열매를 따신다고 아마 애 많이 쓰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한 곳 한 곳에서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게 이 주님의 귀한 이 제단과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참으로 감사하고 아름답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영광된 일인 줄 믿습니다. 어, 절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절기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명절을 지키라라는 의미라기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나누기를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출애굽기 오늘 읽은 앞절에 보면 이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해마다 지켜야 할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무교절, 그리고 맥추절, 수장절입니다. 각각의 이름은 좀 다르게도 이름을 표현하기는 하나 이 절기는 세 가지입니다. 이러한 절기를 제정한 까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영적인 일에 힘써야 되는 것이 맞지만 이처럼 특별한 일 등 날들을 정하여서 지킴으로 보다 영적 생활에 활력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들도 그렇죠. 맥추감사절, 뭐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맥추감사주일이다라고 하면 더 우리가 마음을 다시 새롭게 하는 것처럼 그런 것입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표현하자면 이렇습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과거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고, 현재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 앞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것을 깨닫고 믿는 그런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절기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들을 안식 규례와 함께 더불어 잘 지켜오지는 못했습니다. 신약 시대에 이르러서도 단지 이런 절기는 형식에 치우쳐 지내기 바빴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이런 절기를 형식적으로 지키지 말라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유는 말한 이유는 이 절기들 장래일의 모형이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완성케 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밀도 보리도 추수하지 않는 우리들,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추수, 이 맥추 감사절에 추수의 풍요는 감사하는 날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있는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어제 하늘 양식에 있던 말씀이기도 한데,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그리스도는 우리의 삶의 기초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뿌리 내린 삶의 결과가 바로 감사가 넘치는 삶입니다. 불평이 아닌 감사, 원망이 아닌 찬양이 흘러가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성공에, 또한 물질에, 사람의 관계에, 명예에 우리를 뿌리를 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맥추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감사의 삶, 그리고 은혜를 기억하고 또 나눔의 영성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맥추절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맥추절은 수고의 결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절기입니다. 땀을 흘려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내가 열매를 결실을 거둔 것이 아니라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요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잠언 삼 장 구 절에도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쓰고 남은 거 드리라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그거 썼으니까 가져와 말씀하지 않으시고 너에게 가장 먼저 가장 귀한 것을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첫 열매는 아직 나머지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드리는 겁니다. 그것은 곧 믿음의 행동입니다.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이 예배가 되고, 첫 소득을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이 감사가 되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릴 때 그것이 우리의 신뢰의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열매를 드리는 것은 나중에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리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 농부가 첫 수확을 거두었습니다. 오랜 가뭄, 병충해, 그리고 예상치 못한 날씨에 불구하고 생각보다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쁜 마음으로 먼저 이 일들을 위해 수고한 가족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하고 첫 이삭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곁에 있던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얘야, 첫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지. 우리가 먹기 전에 먼저 주신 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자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말에 농부는 첫 이삭의 한 단을 곱게 묶어서 교회에 가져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후 그는 매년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그의 삶은 늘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또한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수고의 결과를 가장 먼저 누구에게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간, 우리의 성과, 헌신, 그 첫 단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에 우리의 직장, 기업, 가정, 자녀, 우리에게 주신 건강, 시간에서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거둔 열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열매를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수고의 결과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맥추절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또 읽었던 신명기 십육 장 우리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받은 복을 기억하면 감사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불과 몇 년 되지 않았죠. 어, 칠십 년 전에 한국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런 전쟁 때 한 목사님이 포성 가운데서도 피난길 속에 매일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아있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가 숨은 지하실 그쪽에도 폭탄이 떨어진 거예요. 근데 기적적으로 그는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날 밤에 자신의 수첩에 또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적기 시작합니다. 감사는 조건이 아니라 기억하는 것이다. 내가 살아있는 것, 내가 구원받은 것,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다 라고 썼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온 것은 그 모든 순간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여기 신명기 말씀에서 맥추절을 지킬 때 몇 가지 중요한 강조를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먼저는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 칠칠절, 맥추절에 바친 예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열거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밀로, 어, 만든 유교병 떡 두 개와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 숫양 두 마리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억지로 드리는 감사가 아닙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자연스럽게 드리는 감사입니다. 혹여 여러분들도 오늘 매주 감사절이다 하고 오면서 여러분들 마음에 한켠이라도 이 감사절에 좀이라도 부담이 있으셨다면 주님께 여러분들의 억지, 아니 부담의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정말 더한 기쁨으로 감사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여호와 앞에 즐거움과 기쁨을 나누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의무적으로 시간이 됐으니, 날짜가 됐으니 의무적으로 드려라 라는 제사가 아니라 기쁨의 감사 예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이곳에 오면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 어느 시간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맥추절, 칠지절을 지키는 이유가 하나 더 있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기는 너가 거기에서 얻은 보리나 밀로 수확의 기쁨만을 가지고 감격하는 것이 아니라 너가 구원받은 것에 감격하며 다시 떠올리기를 원하는 날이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노예였어. 너의 노예였던 신분을 잊지 마. 그리고 내가 너를, 하나님께서 너를 구원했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의 풍성함을 자랑하지 말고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나를 잊지 않을 때 지금 현재의 감사가 진짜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진심은 이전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그것을 잊지 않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한 청년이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유품을 정리하다가 낡은 공책을 발견했습니다. 그 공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아들 감기에서 회복 감사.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남편 실직 중에 생필품 받음 감사. 이천오 년 유월 남편 암 수술 성공 감사. 이렇게 노트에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청년은 그 노트를 들고 눈물을 흘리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어머니는 늘 기도할 때 감사를 먼저 하셨습니다. 그 감사가 우리 가정을 지탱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쓸 수 있으면 쓰고 아니면 마음속 여러분들이 잊혀지지 않는 누구도 지울 수 없는 곳에 새겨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 우리 교회도 감사를 먼저 드릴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맥추절은 세 번째로 나눔과 공동체의 기쁨을 회복하는 절기입니다. 오늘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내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맥추절, 감사절은 혼자만의 축제가 아닙니다. 함께 기뻐하는 절기였습니다. 특히 소외된 자들을 포함하여 함께 기뻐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나누고 누려야 할 복입니다. 감사를 나눌 때 그 기쁨은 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님도 어, 많지 않은 쌀을 얻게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그 쌀은 자기에게도 너무나 소중했어. 그러나 옆에 좀 더 자기보다 필요한 이웃이 있어서 그걸 나누어 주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나누어 주었는데 어느 날 보니 누가 모르게 자기 문 앞에 쌀 두 포대기를 또 갖다 놨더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감사의 놀라운 원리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함께 감사가 나만의 우리만의 감사를 넘어 이웃과 함께 기쁨으로 나눌 때 우리는 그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절기 때마다 나만의 감사가 아니라 누구에게 나눌 수 있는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소외된 이웃, 힘든 성도들, 연약한 가족을 생각하고 함께 돌보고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감사는 이곳에서만 머물지 않고 이웃에게도 흘러가야 하는 것입니다. 절기를 지키는 것은 형식적인 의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삶의 훈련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맥추 감사절, 우리만의 기쁨과 감사가 아니라 그 감사를 가지고 복음 들고 또 우리는 이 지역을 섬기고자 작지만 우리의 모습으로 사랑으로 우리 이웃을 섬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무더운 날씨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이 지역을 섬길 때 함께 우리가 이 맥추절을 또한 기쁨으로 나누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맥추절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면 신앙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간, 정성, 헌신, 물질 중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의 삶을 공동체와 함께하며 살아가십시오. 기쁨과 축복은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나누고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구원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구원이 당연하지 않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예배와 말씀, 기도 가운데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추 감사 주일을 통해 우리 모두 삶의 예배와 감사의 전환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